아이고 따뜻해.
따.
긴장되는 순간. 하랑이 표정 봐. 아이고 따뜻해. 아이고 따뜻해. 아이고 따뜻해요. 귀, 잠깐 잠깐.
귀 접어야 되는데.
저거 좀 들어가진 않았어. 귓볼에만 있었어. 그거 들어갔다고 찡그렸어. 응? 그거 좀 <laughs> 들어갔다고? 어, 자세가 너무 어려워. 하랑이 머리 끔짝. 아빠가 너무너무 잘해. 울지도 않네, 우리 하랑이.
<laughs>
아이고 착해라. 아이고 착해라. 아이고 착해라.
아빠가 기분이 더 좋은 것 같은데? 아,
나, 나 지금 땀이 얼마나 나는지 모르지?
귀도 좀 귀를 접어줘.
귀? 아니 이게
아니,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엄지랑
어, 내 손이 작은 건가?
안, 안 닿나?
왜 이렇게 잘 하시던데 왜 나는
어, 처음에 얼굴 먼저 세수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?
세수할까? <laughs> 응, 세수해요.
<laughs>
아이고 귀찮아. 눈곱도 떼고 입에 아까 맘마 먹은 것도 빼고. 자 이제
이제 본격적으로
음 일단 같이 넣어버려. 어, 어구 따뜻해, 어구 따뜻해.
머리 또 젖겠다.
아, 아, 좀 젖으면 어때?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귀에 물 들어가.
아, 맞다, 맞다.
이렇게 돼야 돼. 어이구, 따뜻해라. 어이구, 따뜻해라. 어이구, 따뜻해.
아이고 따뜻해. 아이고, 하랑이 손잡았어요.
어디부터 먹었더라?
그냥 되는 대로 해.
목이 너무 꺾인다.
응?
목이 꺾이겠다.
아그 귀찮아. 아그 귀찮아. 다 했다, 다 했다. 아이고, 다 했다. 아이고, 한 거면 끝이다. 한 거면 끝이다. 한 거면 끝이다. 아그 잘했다. 아그 잘했다. 엄마 아빠 못했다. <laughs> 하랑이 너무 잘했는데 엄마 아빠 여기 잘 안 닦였어 여기. 응. 응. 이렇게 보여서. 하랑이 너무 잘했는데 엄마 아빠 너무 못했어. 그치? 응.
엄마가 사줄게요. 이게 우리 집에 있는 게 또 크고 조리원에 있는 거랑 또 다르니까 좀 헷갈려.
응.
됐다, 이쁘다.
머리, 머리 빗이.
빗이 없어요.
아차.
아이고, 잘생겼다.
아빠가 안아줄까? 응?
아이고, 잘생겼다.
응. 이거, 두두두두두두.
눈물 떨어진 거 봐.
눈물이 났어요. 하랑이는 잘했는데 엄마 아빠가 못해서 미안해. 응?